사랑 사랑 내 사랑아 허둥둥 이간내 사랑이야. 너는 죽어 꽃이 되리 평동산 춘화가 되고 나도 죽어 벌납이 되야. 천사월 호시절어디 고송이를 내가 담소 안고 떠울 떠울 춤추고는 두면 네가 날인 줄로 알려고 무나 화로하면 첩불내라. 나비 새꽃 찾아가니 꽃대기를 사실소. 그러면 죽어 될 것이 있다. 너는 죽어서 글자가 되되 따지따곤 그르름 아래처 개인 여자 글자가 되고 나도 죽어 글자가 되되 하늘천 하늘곳 머리 변양 지하비부 사나이나 기특기 알자 자 글자가 되어 개인여변에 똑같이 덧줄을 서서 저울 호자로만 노라를 볼 거라. 감사합니다.